안녕하세요. 자연인 은경입니다. 저 여기 오늘 애아빠 친구분이 고구마 심는다고 해서 저희 남편이랑 지원 나왔는데요. 친구분들 세 분이 지금 고구마 심고 있거든요. 네, 너무 웃기잖아요. 잠바를 깔맞춤하고 신고 계시네요. <laughs> 근데 여기 밭둑에 뽕나무가 하나 있어요. 오디나무. 근데 그거 예전에 제가 남편이랑 그 낚시터 가서 낚시하다가 삼겹살을 구워 먹을 때 나물거리가 없어서 뽕잎이랑 그 민들레랑 이런 거 뜯어가지고 쌈 싸 먹은 적이 있었는데, 그냥 생으로 뽕잎을 쌈 싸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거든요. 그날 완전 무슨 개눈 감추듯이 먹었어요, 뽕잎을. 그래서 이 뽕잎을 뜯어다가 제가 생으로 무침을 해서 고기랑 먹어보려고 지금 뽕잎을 좀 뜯어볼 거예요. 와, 진짜 맛있어요. 맛있을 것 같아요. 아직 안 먹어봤죠. 생으로는 무쳐보진 않았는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 뽕잎이 좀 찬 음식이라 많이 먹으면 안 되지만 적당히 먹는 건 우리 몸에 진짜 좋거든요. 한번 뽕잎 제가 좀 뜯어볼게요. 여기 뽕나무예요, 얘가. 옆에 이거는 매실 같은데, 하여튼 뽕나무예요, 뽕나무. 이거 요거 연한 순만 뜯어가지고 제가 해볼게요. 자, 요렇게 연한 때 똑, 요렇게 똑, 요렇게 따시면 돼요. 이거 쌈 먹었을 때 정말 나물이 고소하고 그 맛을 어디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맛있었거든요. 와, 너무 좋아요. 여기 이파리. 와, 이거 벌써부터 막 군침이 도네요, 저. 삼겹살 먹을 일이 많아지네요. 어쩌겠어요. 맛보기 하려면 고기랑 먹어야 되는데. 여기 좀 키가 큰데 나뭇가지를 제가 잡아당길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모내기 시작해가지고 막 트랙터가 막 논 갈고 있네요. 좀 시끄럽죠? 이거 들판 나가시면 뽕잎, 뽕나무 이거 찾으실 수 있어요. 이거 뜯어다가 꼭 나물무침 맛보시길 바래요. 와, 뽕잎 이렇게. 자, 와, 저 위에도 좋은데? 나무를 이렇게 끄집어 내리면 되죠? 이거 한 손으로 나무까지 잡고 카메라 잡고 이거 어떻게 뜯어? 그림의 떡이네요. 일단 카메라를 놔야겠는데요. 다 땄어요. 저 한 접시거리 뜯었어요. 이거 맛있게 참기름 넣고 무침해가지고 삼겹살이랑, 아우 군침 돌아. 빨리 가봐야겠어요. 먹어볼게요. 지금 뽕잎을 씻었는데요. 저 이거 간장에다가 한번 무쳐서 돼지고기랑 먹어볼래요. 무쳐볼게요. 대파, 마늘, 매실, 고춧가루, 간장 넣어줄게요. 간장, 깨, 참기름이 빠졌네요. 참기름. 불쇼를 하네, 불쇼.
먹어봐도 돼?
이거, 태아, 이거 뽕잎이거든?
응,
오늘은 그냥 캠핑 왔다 생각하고 이거 캠핑장 가서 뽕잎 뜯어서 지금 요거랑 삼겹살 먹는다 생각해서 우리 여기서 서서 먹으려고.
어, 어. 먹어볼게. 뽕잎. 궁금하게. 그냥 무친 거예요?
생이야. 생으로 무친 거야.
음,
맛있지?
음,
되게 부드럽지?
음.
여기 덜어.
아, 뜨거.
오, 불쇼다, 불쇼.
엄마 조심해.
왜 이러지?
이름 때문에 그래. 와, 불 꺼, 이제.
우와! 우와! 아, 한장 써야겠다, 진짜.
오줌 싸겠어.
오, 미쳤다. <laughs> 불장난해서?
오줌, 오줌 싸겠어, 불장난해서.
와, 여기서 구워 먹을 게 아니네, 이거. 와, 뽕잎의 삼겹살입니다.
음, 맛있어.
끝내주지?
음,
이 뽕잎이 삼겹살과 완전 환상의 궁합이라는 거 아니야. 그때 아빠랑 낚시터 가서 뽕잎 뜯어가지고 얼마나 맛있게 먹었는지 알아?
음. 엄마.
와, 뽕잎에 삼겹살. 여러분들 뽕잎에 삼겹살 드셔보셨나요? 와, 끝내주죠. 와, 상상 초월입니다. 여러분들, 이 뽕잎이요, 굉장히 생각보다 부드럽고요, 생으로 무쳤잖아요. 거기다가 이 뽕잎의 향이 너무 좋아요, 진짜. 여러분들 뽕잎 이렇게 드셔보셨어요? 경험해보세요. 와, 진짜 맛있어. 저의 예감이 적중했네요. 맛있을 줄 알았어요. 뽕잎이에요. 아, 뽕잎 향이 진짜 진하다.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노예들이 좋아하나? <laughs> 전 뽕잎 뜯어다가 주방에서 서서 먹고 있어요. 와, 그냥 캠핑 온 것 같아서 좋네요. 이게 뽕잎이 생각보다 부드럽고 식감이 너무 좋은데다가 향이 진짜 끝내줘요. 이 뽕잎이 많아야 여러 가지 음식을 활용할 텐데 뽕잎이 흔하지가 않아서 그냥 이렇게 조금씩 한 접시씩 뜯어다 먹는 것밖에 못해요. 묵나물은 많아야 말리죠. 별로 없어요. 그냥 요렇게 먹는 걸로 좋게 할 것 같아요. 너무 향이 너무 좋아요. 씹을수록 그 향이. 여러분들 그 뽕잎 뜯어다가 꼭 맛보세요. 나물 무침, 볶음, 그리고 이거는 생으로 무침한 거잖아요. 와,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삼겹살 드실 때 곁들여 보세요. 끝내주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